자, 제가 이 자리로 온 이유는 아까 수상한 아주 멋진 분을 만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그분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이종석 씨! 아, 예, 이종석 씨. 일단 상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네, 이종석한테 올 한 해는 어떤 해였어요? 제일 화려한 해였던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해요?
정말 태어나서 제일 바빴던 해인 것 같고, 그리고 신기하게도 정말 하는 작품마다 너무너무 잘 돼서 정말 감사한 해인 것 같습니다.
올 한 해, 대략 얼마 벌었어요? <laughs> 예.
어,
이런 질문에도, 생방송 이런 질문하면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미리 생각을 해놔야 돼요. 예, 많이 벌었어요?
조금 많이. <laughs>
<laughs> 저기, 아니, 왜냐면 주위에 이 누나들이 너무 사랑하니까, 우리 누나들한테 애교 한번. 아주 오래된 거 뿌잉뿌잉도 좋고 아니면 최근에 뭐 새로 이렇게 연습하는 애교 어떤 게 있을까요?
그럼 오랜만에 뿌잉뿌잉을 한번, 뿌잉뿌잉. <laughs>
아, 오늘 스타일 아이콘 of the Year 대상이죠. 누가 받을 것 같아요? 이종석 씨도 받을 수 있잖아요.
아이, 저는 너무 멋진 분들이 많아가지고, 저는 힘들 것 같고요. 저 개인적으로는 정우성 선배님이 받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
정우성 씨가 받을 것 같아. 알겠습니다. 정우성 씨가 받을지, 정말 이종석 씨가 받을지, 아니면 또 다른 분이 받게 될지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. 이종석 씨, 예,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